얘들아, 오늘 우리 어. 그림 그리는 거 하려고.
어, 재밌겠다.
오.
재밌겠다.
너무 자신 없어.
어.
자신 없어?
어.
쥐.
테마가 쥐인가 봐.
이거 미키마우스 그리면 저작권 그거 되는 거.
야, 집사님 채널 날려버리자.
어, 좋다. 미키마우스 그리자.
안 돼!
미키마우스.
내 상상 속의 쥐는 뚱뚱하냐고?
뚱뚱해.
음.
야, 김요미, 너 나 저격한 거지?
아!
난 완전 뚱뚱하고 귀엽게 그렸어.
나는 쥐지만 쥐가 없어.
어?
에?
<laughs>
에?
약간 다리에 쥐난 걸 표현한 거 아닐까?
마우스 그렸지.
아.
아,
와!
아,
뭐야?
이거 료, 이거 누구지?
귀엽다.
야, 이거 누구지?
누구 거지? 날 거 같아. 나 이거 또이.
뭐?
또이.
와, 잘
오.
야, 이거는 진짜 푸딩이다.
그렸다.
야, 왜 이렇게 잘 그렸어, 푸딩?
우와.
이거 료미야, 료미.
아, 이거 료미야?
와, 료미 미쳤다.
어, 이거 료미.
료미 진짜 잘 그렸다.
완전 잘 그렸다.
야, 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
귀여워.
빵점, 빵점.
야, 현이머 빵점 뭐냐?
귀여워.
와.
로이, 이거 로이.
어? 푸딩님 거다, 푸딩님 거.
아, 그래, 푸딩형, 푸딩형.
<laughs>
야, 쥐가 약간 퇴근하고 과로한 쥐 같아.
개웃겨. 월세 떼먹을 것 같이 생겼어. 개웃겨.
야!
이거 현이, 이거 현이머.
이 마우스 아니야?
생쥐 마우스인데?
야, 진짜 징그러.
이거 로이야, 이거 로이 아니야, 로이?
마우스네. 유선 마우스.
이거 김로이다.
전 아니에요.
<laughs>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땅땅땅땅.
와!
와.
나는 후보에도 못 들었네.
와.
야, 야, 집사님이 그린 게 뭐였어?
그 몸통 없는 거 사실 그거 나였어. 야, 근데 이거 재밌다, 맞지?
아, 재밌는데?
맞아요.
근데 푸딩 난 진짜 기대했는데 이게 뭐야, 이게?
<laughs> 왜? 내게 어때서?
웃기잖아.
야, 내가 웃긴 점수 줘서 그렇지 그림으로는 나보다 밑인 것 같아.
아, 아이패드로 하고 싶다.
미소?
아!
아씨.
약간 이거
미소?
아, 이거 좀 어려운데? 아, 오케이! 나 간다.
나도 나도 깨달았다. 나, 나 애교 부려야지.
음.
아, 나 벌써 다 그렸다.
전 망한 것 같아요.
아, 이번엔 내가 이긴 것 같은데?
아? <laughs> 헤헤헤.
아, 나, 아니다, 이거 나
와!
와!
야, 이거는,
아.
와.
이거 료미?
야, 이거 오 점 안 줄 수가 없다. 이 료미다, 료미!
료미다.
와.
아니, 이거 누구지?
개웃겨. 아, 이게 미소냐, 썩소지?
오, 집사님이다.
이거 로이, 로이 아니야, 로이?
아, 마시멜로?
이거 로이 같은데?
아니야.
이거 오
에?
이거
점이다.
헐.
저라고요?
멜로우잖아.
멜림 아니에요, 멜림?
이건 나를 그렸기 때문에 오 점 줄 수밖에 없다. 완벽한 작품이야, 얼굴만으로도.
아,
나 아니야.
아이.
썩소잖아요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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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무서운데?
우와.
그니까.
그 미소 아바타
이거 누구지?
이거 공포 상황극에서 쓰는 표정인데?
아니에요?
오케이, 삼 점.
아니?
어, 그럼, 어, 뭐야.
야, 이거 푸딩이다,
아,
어, 이거 푸딩이다, 푸딩이다.
푸딩이다. 이거 푸딩이다.
삼 점, 삼 점, 삼 점.
이거 나야.
<laughs>
야, 누가 봐도 푸딩이가 생겼잖아.
개웃겨.
와, 뭐야!
와우.
나 이 등
와.
와,
했다.
어.
와!
나, 나, 멜림이네?
와.
료미 일 등.
예.
푸딩은 뭐였어?
그니까, 뭐였어?
나?
어.
오빠였어.
또이.
아.
<laughs>
어쩐지 느낌이가.
또이, 나 또이 거 보고 놀랬어.
야, 너네 둘이 똑같은 생각했냐?
어. 와.
더.
와, 오, 이번엔 내가 진짜 일 등 할 것 같은데?
거짓말 하지 마.
아니, 왜 그렇게 말하는데 너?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
그 말을 몇 번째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
아니, 이번엔 진짜야.
시킬로 몰라.
나.
나 몰라. 아, 뭐야, 귀여워.
우와!
우와!
이거 또이, 이거 김로이.
뭐야?
진짜 잘 그렸어. 또이다.
야, 이 정도 실력이면 또이 아니면 료미지.
뭐야?
근데 또이일 것 같아. 근데 사 점.
음.
나도.
<laughs>
난
또이, 또이일 것 같아.
아, 아,
오 점.
<laughs>
아, 귀여워.
아.
오.
이거 로이 아니면 이머다.
김로이.
병아리 아니야?
에?
이거 멜로우, 이거 멜로우.
로이야. 나 아니야!
멜, 멜림인 것 같은데?
야, 료미야, 나 이렇게 못 그리지 않아.
<laughs>
근데 일 점.
김로인가?
우와!
와, 료미다,
우와!
이거 료미 아니야?
료미.
야, 살아 숨쉰다, 닭이.
내꺼? 내 건가? 살아
야,
어, 왜 이렇게 잘
숨쉬는데.
야, 닭이 아니고 왜 이렇게 이뻐?
그렸어?
학이야, 학.
인포.
아니,
<laughs>
어.
<laughs> 이쁠 수도 있지.
공작새 아니야?
미닭이야, 미닭.
어, 뭐야?
와, 이거 누구야? 이거 뭐야? 이거.
와.
야, 이거 로이다, 로이, 로이, 로이.
아니 뭐만 못 그리면 다 나래.
짱 웃기다.
푸딩 아니야?
<laughs>
잘 그렸다.
그 로이야, 이거 못 그렸다고?
네?
어. 와, 이거 푸딩이야, 푸딩.
아니 너무 잘 그렸다. <laughs>
이게 푸딩이야?
너무해.
<laughs>
푸딩이다.
내가 봤을 때 이거 푸딩이다. 와, 이거 누구야?
와, 뭐야.
이거 현이머 아니야, 현이머?
잠깐만. 참
병아리 봐.
야, 장동닭이야, 장동건.
잘생겼어.
와.
야, 이거 삼 점.
야, 아까 그 닭이랑 둘이 소개팅하면 되겠다.
그니까 아까 예쁜 닭이랑 얘랑 소개팅하자.
그니까.
아니, 걔도 수컷이었는데? <laughs> 아, 내가 꼴등이잖아.
아싸!
와우.
내가 집사님이었어.
아, 뭐야? 저 빽빽이 오빠였어?
야, 근데 저 빽빽이 보고 로이가 못 그리면 다 나래 이러고 앉아 있었어.
아, 아, 아.
로이 똥꼬.
근데 내가 또 꼴등이야.
로이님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어.
김로이만 이기면 됨, 나는.
생일?
생일.
야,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일곱 명 중에 일곱 명은 케이크 할 것 같거든?
그럼 난 특별한 거 그려야겠다.
<laughs> 아 그럼 못하잖아요 지금.
아니?
<laughs>
하려고 했는데.
아, 로이 하려고 했어. 아.
그럼 그때 출국해야겠다.
아, 생일하면 뭐가 떠오르지?
생일하면 선물.
그러니까 이게 선물 상자 아니면은 생일 케이크가 솔직히 제일 많이 나올 것 같단 말이야.
아우, 아니면 생일 축하받고 우는 사람 그려줘. <laughs>
나쁘지 않을지도. 좀 긴데 얼굴이 이거 <laughs> 이렇게 안 생겼던 것 같은데.
누, 누굴 그리는 거야?
와, 료미다.
어, 왜 울어?
우와.
료미다.
몰라. 안 돼, 다 못
왜 울어?
이거는 감동의 눈물이지.
그렸어.
이거, 이거 오 점.
그치, 감동, 행복의 눈물이지.
어. 아무래도 견제 좀 해야겠다.
어.
료미 일 점 줘야겠다 앞으로.
어?
왜 저래?
<laughs> 와, 루피.
와!
이거 멜림이다, 멜림.
아니야! 아니, 이거 집사형, 집사형이잖아.
멜로!
아까 집사형이 얼굴 길게 그렸다고 했잖아.
아니, 루피 왜 이렇게 살 빠졌어?
이빨이 네 개야.
<laughs>
야, 뭐야?
이거 누구지?
이게 뭐야?
<laughs> 와, 이거 태어난 날 아니야, 태어난 날?
아, 태어난 거야? 야, 너무 무서워!
이거 현이머다, 현이머.
이거
<laughs>
가려져 있는 거 봐.
나 별 다섯 개 줘야지.
나 저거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 오 점 줬어.
어, 이쁘다.
몰라요.
어, 야, 아예 감이 안 와, 이번엔 누가 누군지.
와,
와.
아, 루피!
멜림이다.
뭐야?
뭐야, 루피가 집사형이었어.
멜로 일 등 했어. <laughs>
와.
나 또 꼴등이야.
아니 근데 루피가 내 기억 속에 좀 더 옆으로 넓거든. 근데 길어지는 거야 자꾸.
그니까, 살 빠졌어.
항아리 아니야, 항아리.
그만 까! 끝났잖아.
빗살무늬 토기.
비싸.
<laughs>
아,
티비쇼. 어, 이건 약간 밈 같은 거 나올 수 있겠다.
와,
그 약간
음.
이거는 그냥 진짜 영화 아무거나 담아도 되겠다.
아, 뭐하지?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나? 큰일 났는데. 이거, 이건 그리면 안 될라나?
피씨하면.
어허.
난 망했어.
야, 삼 분이 너무 짧은데?
괜찮아.
뭐가 괜찮아?
<laughs>
나 안 괜찮아.
최강자 료미에겐 아무 상관이 없다.
근데 나, 나 이번에는 진짜 나인 거 눈치 못 채게 그릴 거야.
그니까. 야, 이거 너무 괜찮아.
어, 넷플릭스?
와!
상징적인데?
오!
넷플릭스네.
야, 센스 쩔어.
료미다, 료미.
뭐야, 이거?
몰라, 나도.
센스 미쳤다.
와!
배드엔딩이라는 거야?
<laughs>
와!
오,
야!
해리포터!
많이 삭은 해리포터다.
야, 밑에 왜 저렇게 됐어?
<laughs>
<laughs> 이게 멜림인가?
야, 밑에 겁나 성의 없다.
아.
이게 멜림이네.
이상한 건 다 나래!
이등신이야.
이거 푸딩형 아니야, 푸딩형? 푸딩형인 것 같은데?
이거는 진짜 답이 없었다.
와!
와.
<laughs> 나 쿵.
야, 근데 또이 잘했다.
<laughs>
다 잘했다.
맞아.
아니, 나 넷플릭스 너무 충격.
주제 인간인데 인간 말고 우리 주제 바꾸자.
아.
뭘로?
뭘로 할래?
자기가 그리고 싶은 멤버 그리기.
어, 좋다!
재밌겠다.
알았어.
아, 또 애교를 부려야겠구만.
내 추억 속에 있는 아이를 그려야겠다.
집사형의 추억은.
이제 돌아올 수 없는 그 아이 성형을 해서.
헐,
아,
어?
성형을 했다고?
여기서 아, 또.
누군지 알 것 같아.
<laughs>
이번엔 진짜 집중해야지.
다들 빡 집중 중인가 봐.
그니까.
<clears throat> 야, 말 한마디 안 해. 큰일 났다.
나, 난 그래도 마이크 좀 했잖아.
알았어.
집사님 미안해요.
뭐, 너 나 그리고 있지? 야,
<laughs>
얼마나 개떡같이 그리려고, 씨.
냐냐냐냐.
아! 아, 캔버스 삭제했어!
진짜 바보 아니야?
아! 야, 이거 어떻게 돌리지?
예!
아, 뒤로.
짱, 빵점.
아, 뒤로 돌아가기가 안 돼. 아, 억울해. 아.
어, 멜림이다.
아!
귀여워.
이거 또이다, 또이.
나 이거 저장할래!
와,
누구야?
아, 어, 뭐야, 집사
오,
와!
완전 잘 그렸다.
집사다.
오!
료미가 그렸네.
이거는 료미네.
와,
와.
집사가 저렇게 상큼하게 웃을 리가 없어.
아!
왜 그러냐?
<laughs>
맞아. 이 점.
아, 왜 그래?
음흉하게 웃었으면 인정.
어, 이건 누구지?
와.
어, 이거 누구야?
아,
이거 현이머 본인 자화상 그린 것
이거 뭐야? 너무 귀여워.
인간 맞지?
같은데 일 점 드릴게요.
로블록스 아니고 인간
귀여운데?
네?
맞지?
아, 이거 모르겠다.
아니요. 저,
귀엽다.
아! 이거 김로이 아니야?
로이님이다, 로이님.
누구 그렸는데?
아, 이거 로이야? 로이같이 생겼는데?
누구 그린 건데?
저요? <laughs>
아니, 근데 생긴 게 로이잖아. 로이랑 똑같이 생겼어, 웃는 거.
눈이, 눈이 화이탈인데?
어, <laughs> 뭐야, 멜.
어, 네.
와,
오 점.
이거.
야!
고민할 거 없이 오 점.
아예 인간을 벗어났는데?
어, 콧물도 흘리네.
야, 콧물까지 흘리네, 미친.
아, 그러네.
아!
<laughs> 뭐야, 푸딩님이었네? <laughs>
충격 반전이야. 푸딩이었어. 아, 나는 참가도 안 한 걸로 돼 있어.
와, 나 또 꼴등이야. <laughs>
아, 나는 참가도 안 한 걸로 돼 있어.
아, 맞네.
아, 우리 돌아가면서 주제 정할까?
티.
그럴까?
아, 그래?
야, 푸딩 주제하자. 푸딩 주제 정해줘.
아!
네.
빨리, 시간 없어, 빨리!
꽃은 좀 노잼.
어! 어.
빨리!
못 정하겠어.
아, 꽃, 꽃 해야겠다.
푸딩 삼십 초 추가했어. 삼십 초, 삼십 초 추가했어. 괜찮아.
오, 대박.
모이님,
응.
로이?
어떻게 생겼나 그려보자.
어, 실물?
실제 모습.
아, 야, 너무 어렵잖아.